You can't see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살자. 네, 한치 네, 좋은 말씀 있어요. 자 아, 준비하신 거 있으시죠? 우리 며느님들이 준비하신 거 자, 일어나세요. <laughs> 말씀 덕담 좀 해주세요. 네, 여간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응? 너무 반갑고 행복하고 재밌고 즐겁고 아름답게 더불어 같이 살자. 네. 김성욱 환영해요. 네. <laughs> 우리 행복하게 <laughs> 건강하게 잘 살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잘하라고. 준비하신 거보기다잘 살라고. 제동식을 축복하고 건강하면 어. 이사 살고 자네들 많이. 네, 네, 네. 감사합니건강히 응. 네. 네. 아이고, 너무 네. 고셨어 우리 네. 조카들이 네. 우리 이제 가족 된거 네. 가족 한 네. 가족 되는 네. 네. 축하고저 네. 어, 아들딸 잘 낳고 이쁘게 아, 잘 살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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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건강하고 네. 그럼, Vale. 아 나는 조카 며느리한테 갔어 그러니까 그냥 예쁘게 잘살아가시 둘이 정서 온도성 그냥 건강하게 잘살 그거 분명 없어 결혼일단 축하드리고 최선을 다 열심히 살수 있도록 노력 좀많 해줘요 결혼식장에서 누가 그러더라고 12명 자녀 나오라고. 자녀가? 자녀고 아, 근데 어떻게 말을 하려고 저기 아무튼 주님 안에서 행복한 녀 소리고 말씀대로만 살길 바랄게요. 이렇게 열심히 행복하게 응. 이모, 저희 아잘 살아, 잘 살고 <살아만> 행복하게. <laughs> <잘 살아만 웃음> <잘 살아만 웃음>

One, two, three, I'll be there.